집합 문제네요. 집합 문제는 벤다이그램을 활용을 해서 접근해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부분 집합 A, B가 있는데 X는 8개의 원소가 있어요. 1부터 8까지 8개 원소 중에서 두 부분 집합 A, B를 택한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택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입니까? 라는 질문이네요. 그럼 집합 A의 원소 개수는 4개고 집합 B의 원소 개수는 3개인데 교집합은 공집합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을 그려봤을 때 B라는 집합을 그려봤을 때 A 교B가 공집합이 아니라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바둑돌을 한 개 놓는 것과 그 다음에 A, B가 이렇게 있으면 A, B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바둑돌을 두 개 놓는 거, 그 다음에 A, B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A 교B의 바둑돌을 3개 놓는 경우까지 나오겠죠. 4개는 나올 수가 없죠. 왜냐하면 집합 B의 원소 개수가 3개이기 때문에 3개까지 놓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경우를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접근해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바둑돌을 먼저 한 개 놓는 거죠. 이 바둑돌을 한 개 놓는 것은 이 한 개짜리가 1부터 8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바둑돌 하나를 선택하는 거는 8가지가 나오겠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집합 A, 순수한 집합 A는 4개, 집합 A 원소 개수가 4개니까 여기는 3개가 되겠고요. 여기는 2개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나머지 이제 7개 중에서 8개가 아니라 이제 하나를 먼저 선택했기 때문에 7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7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시고, 그럼 3개를 더 선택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8, 하나, 둘, 3개를 더 선택하면 4개가 남은 거죠. 이제 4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4C2가 나오겠습니다. 이 8개 원소 중에서 2개를 먼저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8C2에 대해서 집합 A 원소 개수가 4개이기 때문에 이미 2개를 선택해 줬으니까 여기 2개 나오고 여기는 1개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 2개를 선택했기 때문에 6개의 원소가 남았죠. 지금 이 6개 원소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거죠. 지금 6개 원소 중에서 2개를 선택하고 이 2개를 선택해서 제외시키면 이제 4개가 남은 거죠. 4개 중에서 1개를 선택하면 되겠죠. 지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 여기는 마지막으로 이제 이 3개를 선택하는 거죠. 8개 원소 중에서 3개 선택을 해 나갔어요. 그러면 3개를 선택했다면 이거 3개를 채우면 5개의 원소가 남았죠. 그럼 5개 원소 중에서 이제 여기는 하나만 더 선택하면 되고 여기는 선택할 거 없죠 지금. 그래서 이 5개 중에서 하나만 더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우는 이 경우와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7 곱하기 6 곱하기 5에서 3 곱하기 2로 나누니까 6 약분되니까 이거는 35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4C는 4 곱하기 3에서 2로 나눈 거니까 여기는 2가 되는 거니까 6이 나왔죠 지금. 그러면 6, 8에 48이 나왔어요. 48과 35를 곱하는 거죠. 그러면 10의 자리끼리 곱하면 여기는 12가 되고 1의 자리끼리 곱하면 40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1의 자리 10의 자리 곱하면 20이 나오고 1의 자리 10의 자리 곱하면 24가 나오겠죠. 그래서 더하시면 0, 8, 6, 1, 1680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8C2는 8 곱하기 7에서 2로 나눈 거니까 자 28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6C2는 6 곱하기 5에서 2로 나누니까 여기는 15가 나왔죠. 15고 4C는 4죠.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60이 나왔죠. 그래서 28과 60을 곱하면 자 10이니까 1680 똑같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8C3이라는 것은 8 곱하기 7 곱하기 6에서 3 곱하기 2니까 이거 약분되면 7, 8에 56이 나오고 5를 곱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280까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1680, 1680, 280을 더하시면 되겠네요. 우선 1680을 두 번 더하게 되면 여기는 6, 3, 3, 3360에서 280을 더하는 거니까 여기는 3640이 나오겠죠. 그래서 3640이 답이 되겠네요.